아이 <laughs> <마이크 그리고 웃음> 어, 응. 응. 세상에는부터 시작합니다. 시작. 이 세상은 우주와 천지 아물과 사람을 중심으로 주하는 세계입니다. 그 하느님은 원래 인간에게 세 가지 복을 주었습니다. 첫 번째 복은 하느님의 은혜가 되라 영적인 존재로 사람을 지였습니다 사람과 동물의 가장 끝에 리 점은 사람만 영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만 영이 있다는 두 가지 증거가 있는데 첫 번째는 사람만 기대하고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람한테 이런 것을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원숭이가 기대하고 예배 드릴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왜냐하면 영이 없기 때문입니다. 호랑이가 새로운 것을 만들 수 있습니까? 그습니다영혼면 영혼이 없기 때입니다. 문두 번째, 복은 첨복하고 나게 되는 것을 원 주시고 세 번째, 복은 누리는 복을 주었습니다. 새는 공중에 달을 담을 때 나무는 뿌리를 땅 속에 내리고 있을 때 물고기는 물속에 들면 둘때 가장 행복합니다. 이와는 다르게라면 영혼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하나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합니다. 그런데 태는 공중을 안 떠나고, 나무, 흙, 땅속을 안 떠나고, 물고기는 물속을 안 떠는데 유독 사람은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럼 왜 사람이 하나님을 떠났습니까? 바로 사탄에게 속아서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그 때문에 모든 문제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의 이세 가지 금목 문제 때문에 영적으로도 우정 등요재다 지내고, 축성적으로는 각종 스트레스에 시란 있고, 육신적으로는 가염 사고, 질병, 실패, 도박, 실업, 각종 중독을 빠지고, 가족 안 불가, 발달 속하고 싸우고 별거하고 애들하고 일어나고 부모가 일어하면 자녀가 가장 고통 나갑니다. 그리고 내세 문제가 있습니다. 죽으면 반드시 영원 옥에있습니다또 시대 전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손 삼 사대가 망합니다. 이 여섯 가지 문제들 모두 위에 세 가지 문제 위에 이세 가지 문제들 그런 대단한 문제는 이이 모든 조조지형이 위에 세 가지 문제 때문에 왔다는 것으로 보릅니다. 그래서 과학으로, 종교로, 철학으로, 선행으로이 여섯 가지 문제를 거라고 하지만 해결 안 되고 점점 더 커집니다. 이세 가지의 문제들을 위하여 지옥에 앉아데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을 못 만나고 죄를 못 짓고 탓할 못입니다 그런데 세상에 더욱 가여 있는 부모님은 하나님께서 우리 스스로 이세가지 문제들을 쓰느라고 말씀을 하시고 우리가 이세가지문제를할수 있는 삶 방법을 주습니다그 방법은 바로 복도입니다 그리스도는 직분인데 바로 왕의 왕 대 제사장 참으로 나의 직분다 그리스도께서 이세 가지 직분으로 이 죄걸 위에 빌려주고 싶고 부활심을 통해서 삶르는 브랜드, 하나님으 세상을뭘 깨트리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대체대지않으우리와 원죄와 모든 죄를 씻어지고 죄와 저주와 사회랑 지켜주시고 참 돈을 데려와 하나님을 떠나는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만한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께서 국자가 위해서 빌려주고 부흥심을 통해서 우리 문제의 근본 원인인 사탄, 죄, 하느님 떠난 문제를 깨트리고 확실히 영원히 이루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는 유일한 고에 있으며 모든 문제에 해결되어 있습니다. 그럼 누가 이 유일한 그리스도이십니까? 바로 하나님의 아들로또이스생에의신 예수님의 그리, 그 그리스도이십니다. 이제 예수님이 그리스도를 믿으므이 멸망의 여섯 가지 문제에서 빠져나오고 영생이국의축복을 받게 됩니다. 이 축복은 하나님 자매의 복, 성 인도의 복, 기도 온다의 복, 선는보호복복들도 저는 보고, 저는 복보는데고는 내가 죄를 지고저 죄의 고저지는 보고, 저고통을 받아야 는는데 그리스도께서 나 보고, 죄의 보고, 저는 보고, 가는니다 저는 고 저는 보고, 는 보고, 저는 는 보고, 저는 보고, 저는 는는 보고, 저는 보는 보고, 저는 보고, 저는 고는 보고, 가 영원한 십자 십자의 말씀에 사람이 마음부로 피어 이해되고 이으로치하고원는이르네리라 라고 했습니다. 위치 지금 저희를 떠나서 기주기바랍니 하나님 하나님만의 차라을습니다 하나님을 서대안만들었던며또 이루게 그리도께서이 세계를 직불로 지켜주서 빌려주고 싶고 부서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 문제니까요. 하탄죄 하나, 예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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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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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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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섯 여섯, 여섯, 그리스도 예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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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도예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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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섯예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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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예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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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섯 여섯, 당신은 이미 운명이 바뀌었습니다. 오늘부터 이 목표를 위해 서 열심히 공부하고 해주길 바랍니다. 십 분년에 당신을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여기에 있, 있었습니다. 있습니다. 네? 그런 당신에는 많은 분들 아직도 이곳에 있습니다. 하늘 단종조만 이 축복을 들이다가 천국 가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 건너들었나봐요 그래서 당신이 이 복음을 훈련 받아서 직접 저희주이든지 아니면 아시는 모든 분들 저에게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일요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음교회 가서 예배를 드리기 바니다 일요일에 한번 성경을 공부하시분 바랍니다 이 복음의 복식은 삼0번정도들시고제 승리만 또 있는 전도자를1 년에 한 명당 세워주기 바랍니다. 오늘 의 운명이 습니다 당진 잘사합니다니다 네, 선물 하나 주세요. <웃음> 네, <웃음> 너무 잘했습니다. 근데 이게.